You know what? I will have some meatloaf. Let's have some meatloaf.
You want some?
Yes.
I knew you'd come. Hey, Mom! The meatloaf! We want it now! The meatloaf! Ma, the meatloaf!
안녕하세요, 드밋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American Classic Meatloaf예요. Loaf라고 하면 빵 덩어리라는 뜻이 있는데 meatloaf라고 하면 정말 말 그대로 고기를 빵 덩어리 모양으로 구워낸 그런 요리를 말해요. 원래 독일에서 유래된 요리인데 미국에서 육가공을 대량으로 하기 시작하면서 간 고기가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 고기를 이용해서 만든 요리들이 엄청 발전하게 되는데 meatloaf도 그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맛, 비주얼, 레시피까지 다 정말 약간 천조국스러운 그런 요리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파, 마늘을 잘게 다져서 볶아줍니다. 나중에 고기 반죽에 섞어줄 거기 때문에 먼저 볶아서 한번 식혀주세요. 갈색빛이 나게 잘 볶아졌으니까 불을 끄고 잘 식혀주겠습니다. 다음엔 식빵을 잘게 찢어서 준비합니다. 우유에 적셔서 반죽에 섞어줄 건데 meatloaf를 드라이하지 않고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우유를 찢어놓은 식빵에 넣고 잘 불려줍니다. 식빵이 다 젖을 수 있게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파슬리는 chop chop 해주시고 계란, 소금, 후추, 머스터드, 좋아하는 향신료, 식혀둔 양파 넣고 잘 섞어줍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오븐을 200도로 예열해주세요. 다음은 간 소고기, 돼지고기 넣고 잘 섞어주세요. 저는 손이 엄청 따뜻한 사람이라 얼음물에 손을 넣고 좀 식혀줬어요. 반죽이 뜨거워지면 반죽이 질어져서 모양이 잘 안 잡혀요. 잘 섞어준 다음 팬에 덩어리 모양을 잡습니다. 다음은 소스를 만들어줄 건데 너무너무 간단해요. 케첩 많이, 우스터 소스 많이, 설탕 많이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맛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구석구석 빠짐없이 고기 반죽 위에 듬뿍 발라줍니다. 이건 정말 실패가 없어요. 간 고기라 질길 일도 없고 젖은 식빵을 넣어서 퍽퍽할 일도 없고 향신료를 넣어서 냄새날 일도 없고 간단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먹을 mashed potato도 만들었어요. 맛있고 싸고 간단한 최고의 side dish죠. 껍질을 벗긴 감자는 듬성듬성 썰어줍니다. 소금을 넣은 물에 푹 삶아주세요. 젓가락이 들어갈 때까지 말고 젓가락이 들어가면 부서질 정도로 삶아줘야 creamy하고 맛있어요. 잘 삶아진 감자에 버터, 우유, 소금, 후추 넣어서 으깨면 완성입니다. 우유 양을 조절해서 원하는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이것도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 사이 40분이 지났습니다. 10분 정도 resting을 해준 다음 잘 썰어줍니다. 비주얼, 냄새, 이미 여긴 천조국입니다. 빵 모양 고기, Meatloaf 완성입니다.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간단한 재료에 15분만 시간 내서 만들어 보세요. 남은 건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데워 먹어도 맛있고 샌드위치로 만들어 먹어도 정말 대박이에요. 고소하고 새콤하고 달고 바베큐 향까지 완벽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